저요. 그럼 오늘도 일수도장 꾹.
꾹.
준아!
할머니!
<laughs> 안녕. 아유, 친구들하고 잘 지냈어?
준아.
그랬구나. 가자.
할머니, 천에서 영어 발표한대요.
응?
할머니 오실 거죠?
그럼 가야지. 평창동 할머니도 오시라고 할까?
네.
<laughs> 그러자. 준이야, 왜 그래?
아니에요.
네, 소라도시락입니다. 네. 어디요? 네, 배달돼요. 4인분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한 20분 후에 도착할 거예요. 네. 네, 총알같이 달려갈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네가 이렇게 매일 오니까 좋다. 수다도 떨고.
<laughs> 가부 갈 일 있어? 가부 친구 만나가지고 그냥 영화 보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수다 떠는 거 말고?
가부가 뭐냐? 미망인. 우아하게.
그래. 어머, 맞다. 미망인. <laughs> 아유, 아이고, 내가 진짜 우리 집 양말 묻고 1년 지나서야 겨우 이제 내가 진짜 웃는다.
그래, 웃고 살아. 그게 만복 오빠도 바라는 일일 거야.
준이 엄마랑 준이 거기 자주 놀러 오지?
어. 예. 나한테 정말 말할 수 없이 잘한다. 아, 나 그렇게 착한 여잔 줄 알았으면 나 진짜 6년 전에 내가 받아들일 걸 말이야. 그저 내가 그냥 그 고생을 시키고 말이야. 아유.
그래, 준이 엄마 잘할 거야. 내가 알지. 저 그나저나 두 사람 결혼식 올려야지. 날 잡았니?
안 사더니 며칠 전에 미국에서 들어왔어. 만나서 날 잡아야지 조만간에.
여기 얼마예요?
아, 예. 김밥 하나죠? 2,500원입니다. 매일 오시네요.
아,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거 드세요.
예? 아, 저, 이거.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저기.
아니, 저, 예. 그게 뭐니?
아, 예. 초콜릿을 주네요?
<laughs> 아워야. 어머, 네가 마음에 드는가 보다. 아, 그거 사귀자는 뜻 아니야? 어?
아, 예?
<laughs> 아이고, 나 참나.
어쩐지 저 아가씨가 우리 친구 나올 때마다 그냥 매일같이 오더라니.
어머머머. <laughs> 아이고, 나 참.
다녀왔습니다.
아,
언니.
야! 이런 싸가지 없는 기집애 진짜. 아니, 내가 네 얼굴 보려면 꼭 일로 찾아와야 되니? 너는 이 불쌍하다니 진짜.
아이고 참 불쌍할 것도 많다. 언니가 불쌍하면 언니보다 못 사는 우리는 죽어야지. 그치 어머니?
진짜 이 배하고 어머.
잠깐.
왜 이래? 왜 그래? 어머, 이래.
친구야 어서 차 대기시켜.
아, 예. 저 대구한테 전화할게요.
예. 왜 이래? 언니야 배 아파?